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만일 예수님이 목회자를 임명하신다면 어떤 스펙과 경력을 가진 사람을 임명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봅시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묻습니다. 여기서 통과되니까 곧바로 양을 먹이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되는 조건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은 주의 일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또 그 일의 열매를 맺게 하는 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 뿐이고 사랑이 없는 교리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사랑이 없는 윤리와 도덕은 사람들을 옭아매고 사랑 없는 희생은 자기를 자랑합니다. 사랑 없는 신령한 은사는 영적으로 교만하게 만들고 그 은사를 이용하여 사익을 취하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게 합니다. 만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목회자가 목회를 한다면 교회는 비즈니스의 장이 될 것이고 설교와 예배는 상품으로 전락합니다. 성도들은 고객이 되어 예배와 설교를 소비하고 가는 사람일 뿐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모든 것보다 사랑을 물으셨고 베드로의 사랑을 확인하자 그에게 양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겠는데 내가 가진 사랑이 진짜 사랑인지 아니면 사랑을 가장한 자기 욕심인지를 알 수 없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서 억지로 사랑하는 척하는 사람도 있고 뒤틀린 병적인 집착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처증, 의부증 환자들을 보십시오. 상대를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상대를 구속하는 것일 뿐 진정한 사랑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하는 질문을 받은 베드로는 바로 이런 문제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그는 다른 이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진심의 고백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몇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새벽닭 울기 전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지요. 자기는 분명 진심으로 사랑한 것 같았는데 그 사랑이 온데간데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주저하며 대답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건 제 생각일 뿐 내 의지로 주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공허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내 사랑도 주님이 책임져 주셔야 하는 것이지 내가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 자신 없이 머뭇거리는 우유부단한 것처럼 보이는 베드로의 대답이야말로 사랑 고백의 진수입니다. 이게 진짜 사랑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큰 소리치며 말하지 않습니다. 옛날 고을 수령이 부임하면 우선 그 마을의 부자들을 잡아다가 곤장을 때린답니다. 돈을 내놓으라는 것이죠. 한참 맞다가 이유나 알고 맞읍시다 물어보면 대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불효의 죄입니다. 불효의 죄. 이 만병통치약이에요. 불효자라면 의당 맞아야 하겠죠. 그런데 그 마을 부자들 중에 효자도 있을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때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효자들은 결코 자신을 효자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불효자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이 효자는 아닙니다만 모든 효자는 자신을 불효자로 생각합니다. 베드로는 완전한 사랑을 하지 못하는 불완전한 모습에 가슴 아파하며 사랑의 진정성을 보증해 주실 분은 예수님인 것을 알고 겸손히 그를 의지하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의지하고 그로부터 사랑을 배우십시다.
주님, 저의 입술은 사랑을 말하지만 마음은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사랑 없는 설교와 가르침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사랑 없는 선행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주님, 나만 생각하는 저의 이기적인 자아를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또 지금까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어떻게 되돌려야 하겠습니까?